네.
비제이 익차이나 되겠구만 뭐.
어디 가실 거예요?
아, 저기 트위치에요, 트위치. 트위치로 오세요.
아이고 뭐야. 아, 트위치.
아이고, 우리 초딩님 안녕하세요.
나중에 구경 갈게요.
초딩님.
네?
너 왜 잠 안 자? 내일 학교 안 가?
가요.
근데 너 지금까지 안 자면 어떡해? 키도 안 커서 나중에 여자친구도 못 사귀고 그러면 평생 혼자 살아야 되는데 괜찮겠어?
네.
그래. 아, 아 돼지야, 빨리 가자.
어디로 갈까요?
야, 빠이나 한 번 더. 일단 결자해지 합시다.
한 번 더?
결자해지 합시다. 아, 혹시 결자해지라는 단어 모르는 사람 있니 혹시?
안 될 것 같은데. 안, 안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
오, 한번 벌써 내렸는데?
이거 내렸다고?
아, 저 초, 초딩 진짜 미쳤나 진짜.
냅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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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냅둬.
야, 초딩!
아, 땡길 수 있긴 해. 금방 가.
그래, 올 수 있어, 올 수 있어.
나 간다, 삼 번. 삼 번 핑으로 간다.
내리자.
그래, 내가 없다니까.
집이야?
아니, 많아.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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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존나 많아 존나 많아.
많아, 엄청 많아. 엄청 많아, 이거.
우리 팀 와요.
야, 딴 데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작살이야.
아니 이미 내렸어 우리.
아, 또 십 초 컷 나오겠네, 이거. 씨. 어떡해.
이창님 우리 나중에 또 봐요.
어, 그니까 재밌었어요.
네, 고생했어요.
예, 고생했어요. 예. 야, 여기 사람 없다.
수고하세요.
여기로 와. 여기로 와.
가고 싶어 우리도.
야, 구상 먹어라, 내 구상.
여기 총 많은데. 아, 여기 총 많은데. 뭐, 에스에스 육팔육?
없어 없어. 빨리 파, 파밍 돼 파밍.
어머머머머.
죽지 마. 어, 우리, 우리 초딩 잘한다. 어, 우리 초딩 잘하네.
어머, 야, 초딩! 너 어디야? 내가 도와줄게.
오,
초딩아, 도와주러 갈게. 킬잘 좀 하자, 나도. 초딩아, 형이 뭐라 해서 미안해. 형, 너 사랑한다.
형이구나. 형이었어.
초딩아, 여기, 여기, 여기! 제발!
아,
제발! 초딩아! 초딩아!
어딨냐?
나 이 층에 있어, 이 층.
어디야?
나 이 층.
야.
파밍, 이 새끼 파밍한다, 파밍한다. 빨리 가, 빨리 가. 왼쪽, 왼쪽 돌면 있어. 파밍한다, 이 새끼.
아, 너 죽었냐?
주먹으로 때려줘, 주먹으로 때려, 주먹으로. 주먹으로 치라고.
아, 그래?
아니, 왜 이렇게 잘해? 아니, 그냥 오늘 다섯 시까지 하자.
그래. 나 빨리 갈게. 아, 이 새끼야?
야, 사 번님 소통 좀 해요.
아, <laughs>
새끼, 때려, 새끼.
사 번님.
아, 여기구나.
때릴 뻔했어.
아, 초, 아, 초딩이랑 안 할게. 민준아, 형이 초딩이랑 한 거 미안하고 초등학생이라 불러줄게. 초등학생님.
어디냐?
예?
형이 초딩이라 놀려서 속상했어?
걔랑, 걔, 걔랑 안 그러냐, 방금?
아니요.
걔.
그럼 나중에 트위치 유튜브에 익차니 쳐서 구독 눌러줄 거야? 응, 잘 죽어.
<laughs> 어딨냐?
위에.
야, 초딩아!
야, 다 싸운다.
아,
와, 예술이야.
아, 우리 친구 잘 쏘네.
야, 끝까지 기억하게 만들어, 아주.
잘 쏜다.
그렇지.
야, 다 잡아, 혼자.
아니, 얘, 얘, 같이 한 판 할래? 형이랑? 민준아?
민준님 몇 학년이에요?
오 학년이요.
힘들지, 오 학년. 요즘 인수분해 이런 거, 아, 인수분해 아니구나, 너희. 세 자릿수 곱셈 하나? 네 자릿수?
아니요, 그거 세 자릿수 곱셈.
어렵지.
그건 아직 안 배웠을걸요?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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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세 자릿수에 세 자릿수 곱셈 못해, 아직?
어디야?
어.
여기 집 안에.
어, 발소리.
발소리 집 있어.
이 층에, 이 층에. 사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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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
잘했어. 자, 오야! 수류탄 기막히다, 너, 진짜?
와. 와, 안에 쩌는다, 쟤. 아, 잘한다. 몇 킬 한 거야, 혼자? 어디 어디 하더니만 잡아버렸어.
너 지금 한 오, 육 킬 했지 않나? 지금 육, 칠 킬 한 거 같은데, 얘.
아, 사 킬이야, 사.
아.
얘 오탄 있나? 이 층에 있나? 오탄? 아, 그게 없네.
제가 좀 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어, 착하다. 마음씨가 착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어, 잠깐, 저 너무 많이 드렸어요.
착하네. 아이씨. <laughs> 야, 줄게, 줄게, 줄게.
잘못 드렸어요.
절반, 절반. 반치, 반치.
민주야, 치킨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야, 우리, 야, 우리 아까 치킨 먹었어.
어, 모르겠어요.
아, 민준이 너무 착해.
안 돼, 자신감 가져.
민준이 유튜브 봐?
네.
그러면 익차니, 익차니 구독할 거야?
아, 아까 트위치라며. 야, 익차니 찾아봐.
네.
있을 것 같아. <laughs> 아, 웃기다.
구독 안 누르면 저주한다. 내일 선생님 화나가지고 다 벌 세운다니네. 학교 선생님.
어!
가자, 가자.
앞에 사람!
어디, 어디, 방향. 방향, 방향.
야, 제발 따봐!
왼쪽, 왼쪽, 왼쪽.
어디, 어디, 어디.
야.
와, 잘한다, 근데 진짜.
와, 저거 진짜 못한다.
잘했다. 자, 좀만 버텨. 잘했어! 잘했어!
와.
야, 기가 막혀, 진짜.
와.
야, 잘했어. 진짜 잘했어. 이건 잘했다, 야. 잘 봤네. 나 못 봤어, 거기 있는지도. 어, 저기 산 위에, 백이십 위에.
산 위에?
백이십 정상. 아까 거기 봤어. 백에서 백이십.
야, 씨발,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야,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카우팔도
어디?
옆에 지금 카우팔하고.
양쪽에 쏘네.
예, 아.
덜덜 떨린다, 얘. 덜덜 떨린다.
그냥 지금 쌈 났거든, 알았어?
야! 잘 써, 상대.
지금.
저기, 어, 육십에서 육십, 육십 위에 등선.
이것도 붙어버려야겠다, 그냥.
닭 쏜다.
붙어버려, 그냥.
그렇지!
와. 와.
야, 잠깐만. 아니, 나 민준이 봐야겠다, 그냥. 야, N 위에 능선에도 있다.
집안에 있어, 집안에.
집안에도 있고. 수류탄 던진대, 민준이.
아, 씨.
던졌거든, 민준이 수류탄?
아, 내가 맞았다, 얘.
안돼, 민준이! 민준이 고기 방면 안 뜨지 말고 너 나가!
야,
너 나가! 너 나가! 너, 아이씨!
왜 팀 킬?
아니, 나 쏘고 있는데 앞에 지나갔어. 야, 미안하다, 민주.